오늘은 가을을 품은 전곡에서 고구려 은대리성, 한탄강변, 선사유적을 둘러보겠습니다. 걸어서 총 3시간 걸립니다. 간단하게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전곡역에서 은대리성은 걸어서 20분 걸리지만 넉넉하게 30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은대리성에서 한탄강 둘레길 출발 지점까지 30분 걸립니다. 또 한탄강 둘레길을 걸으면서 오토 캠핑장 출입구를 거쳐 세계 캠핑 체험존을 지나 전곡선사박물관까지 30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전곡리 유적지에서 전곡역까지 걸어서 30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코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10월 초 전곡역 앞 도로를 1년여 만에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전곡역 앞에서 구석기 사거리까지 400여 미터를 도로 확장하고 전선을 땅에 묻는 지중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산뜻하게 꾸며진 인도를 따라 구석기 사거리까지 걸어가면 3번 국도와 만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계속 직진합니다. 오른쪽으로 시야가 탁 트이고 멀리 산들이 보여 연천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인도를 따라 곧장 걸어가다가 은대리성 삼거리에서 우회전합니다. 멀리 연천군 보건의료원이 보입니다. 은대교를 건넙니다. 은대교 왼쪽에 국궁장, 학수정이 있습니다. 학수정은 학의 보금자리 같은 정자라는 뜻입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 정문 안 오른쪽 길을 따라 150m 가면 고구려 때 조성된 은대리성 모습이 보입니다. 초록빛으로 물든 대지와 높이 솟은 하늘만 보입니다. 은대리 성터를 지나 안으로 들어가면 널따란 평지가 나타나고 커다란 하늘과 넓은 들판만 보이는 별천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왼쪽에 올 여름에 새로 지은 정자 은대정이 오롯이 서 있습니다. 은대정에 올라봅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한탄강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비를 피할 수 있고 잠시 쉬면서 경치를 감상한다면 시 한 수 지을 감흥이 절로 우러날 만큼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은대리성 강변을 따라 걸으면 커다란 소나무 숲이 나타납니다. 그 사이로 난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삼형제바위 전망대와 만납니다.
오른쪽엔 연천을 남북으로 흘러내리는 차탄천과 왼쪽엔 철원에서 흘러 포천 영평천과 만나고 동두천 신천까지 끌어안고 흐르는 한탄강이 삼각형의 꼭지점처럼 서로 만납니다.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면 한탄강에 삼형제 바위가 있습니다. 지금은 나뭇가지에 가려 다 보이진 않지만 말입니다. 오던 길을 다시 돌아서 이번엔 은대리성 왼쪽 외곽길을 따라 한 바퀴 돌아서 나옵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 정문에서 오른쪽 인도를 따라 20여 분 곧장 걸으면 연천 전곡리 유적이 나옵니다. 연천 전곡리 유적 가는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오른쪽 인도를 따라 150m 걸어가면 오른쪽에 한탄강 주상절리길 종합 안내판이 있습니다. 계속 인도를 따라 200m 걸어가면 한탄강 유원지 후문 삼거리가 나오고 오른쪽 내리막길에 어린이 캐릭터 공원이 나옵니다. 거기서 50m 더 내려가면 한탄강이 보입니다. 연천군은 관광진흥법 개정으로 특별관리지역을 지정했고 올해 11월부터 차량 숙박 취사를 단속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올해 5월 한탄대교까지 야자 매트를 깔고 새로 깔은 한탄강 둘레길 출발 지점입니다. 걸으면서 오른쪽 한탄강 맞은편에 펼쳐지는 주상절리 풍경을 봅니다. 한탄강변에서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주상절리 풍경 중 하나입니다. 한탄강 관광지는 오토캠핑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강변에 있으면서 나무 그늘도 무척이나 시원하고 햇볕도 잘 가려주는 그야말로 청정하고 조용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오토캠핑장 출입구로 나오면 길 건너편에 연천 세계 캠핑 체험존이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서 북쪽으로 올라가면 별빛 야영장이 왼쪽과 오른쪽에 여럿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걸어가면 전곡선사 박물관이 나타납니다. 작은 다리를 건너면 오른쪽에 갈대숲 정원이 있습니다. 사람 키만큼 높다란 가을숲 속을 지나서 전곡 선사 박물관을 만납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월요일 휴관입니다. 박물관 건물 사이로 난 길을 따라 올라가면 연천 전곡리 유적과 구석기 체험숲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곡리 유적 한가운데 구석기 조형물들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조금 걸어가면 토층 전시관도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휴관이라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해마다 5월 초가 되면 구석기 축제를 즐기러 많은 사람들이 방문합니다. 그러나 구석기 축제가 열리지 않는 때에도 가족이나 지인들과 호젓하게 걷기에 아주 좋은 정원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 어느덧 선사유적지 정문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길을 따라 30분 정도 걸으면 전곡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전곡역에 내려 고구려 은대리성, 한탄강변, 선사유적을 둘러보면서 하루를 편안한 마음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